네, 자이언트 에스케이프 투 부연 설명 드릴게요. 일단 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전 두 가지가 있는데, 요 안장하고 요 타이어죠. 예. 타이어 번들이 삼십팔 씨 사이즈인데 좀 요거 삼십이 씨로 좀 교체를 한 겁니다. 예. 폭이 좁죠. 이게 좀 하이브리드 한계는 분명히 있지만, 아, 그래도 속도 좀 내고 싶은데 이런 분들, 페달로 밟는 힘에 손실을 줄이고 싶으신 분은 삼십이 씨 추천합니다. 요 마라톤 슈프림 지금 쓰고 있는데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예. 확실히 같은 힘으로 페달을 밟았을 때 그 나아가는 거리 자체가 좀 다르더라고요. 예. 좀 더 멀리 나가고 좀 더 빨리 가속을 얻을 수 있고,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반사지가 지금 붙어 있죠. 예. 원래는 이쪽에 노란색 그거 지금 붙어 있는데 보기가 좀 안 좋아가지고 저 이렇게 야간에 빛이 들어오면은 식별할 수 있는, 반사해서 식별할 수 있도록 하는 이 반사지를 앞뒤 타이어에 백팔십 도 방향으로 지금 붙였습니다. 예. 이것만 해도 뭐 안전상으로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무게도 거의 안 나가고요. 예. 음, 그리고 안장, 안장은 가장 저렴한 안장 중에 하나죠. 이게 슬레로얄 림드라는 안장인데요. 이게 이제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세 가지 중에 이제 중짜리하고 요거하고 제가 타보고, 중짜리는 저한테 좀 제 사이즈 안 맞아가지고 요거 좀 대짜리로 해서 타고 있는데, 어, 괜찮더라고요. 요거 제, 물론 개인마다 다 다르죠. 어떤 분은 아, 이거 이런 거 오래 못 탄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저 이걸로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 타봤는데 전혀 뭐 통증 없었습니다. 예. 이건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른 거니까 이거 어느 게 내 자기 신체에 맞냐 그걸 빨리 찾으셔야겠죠. 예. 그리고 뒤에 이제 요거 경보기, 예. 경보기 겸 후방 표시등 같이 있는 거죠. 예. 여기 이제 키를 자 달아가지고, 여기 이제 락 버튼, 락 해제, 뒤에 이제 경보등, 그리고 요거 이제 차임벨, 예. 이렇게 좀 많이 크죠. <laughs> 그래서 평소에는 이제 요거 세 번째 거 후방등을 누르면은 네, 깜빡깜빡 거리죠. 예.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점멸 주기가 바뀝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계속 켜 있고요. 또 한 번 누르면은 꺼지고, 이런 식으로.
요거 락장치를 이제 누른 다음에 이 자전거에 누가 가져가려고 대거나 움직이면은 굉장히 큰 소리가 울립니다. 여기. 예. 너무 시끄러워서 주의를 끌 것 같아 가지고 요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시트 포스트 백 있는데요. 여기는 한쪽에 이제 휴지, 요즘 제 코프 휴지고요. 예, 휴지를 항상 놓고 다니고, 이 안에는 이제 자물쇠하고 전조등, 어두워지면 전조등 켜야겠죠. 비 오거나. 그리고 뭐 장갑, 체인 교체할 때나 이럴 때 쓰는 장갑입니다. 장갑 있고요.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 펑크 수리 키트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죠. 요거 이제 본드, 펑크 패치, 요거 이제 타이어 여는 도구죠. 예. 요거 이제 펑크난 부분 이제 표면 갈아주는 거고요. 예. 케이스 지저분한 거 보니까 썼죠. 예, 썼습니다. 저는 아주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예. 요거 없었으면 아마 크게 고생했을 거예요. 예. 대부분 이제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저는 요거 뭐 집 밖으로 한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가실 분이면은 꼭 필수품이라고 생각하고요. 전조등, 예, 요거 묶어가지고, 전조등도 나는 밤에 안 타니까 상관없어 하시는 분 계신데, 갑자기 이제 흐려지거나 비 올 경우에 유용합니다. 이거. 예. 하나 가지고 계시고, 충전식이거든요. 예, 안에 이제 일팔일오공인가요? 충전 배터리 충전해 놓고 있고요. 요거 이제 간이 자물쇠죠. 화장실 잠깐 갔다 올 때 잠깐이죠, 잠깐. 이거 가지고 믿고서 뭐 십 분 이상 사놓으시면 이 자전거는 제게 아닙니다. <laughs> 예, 요거 이제 잠깐 하는 거고요. 장갑은 이제 펑크 패치 할 때 같이 쓰는 거고요. 이쪽에는 뭐가 있나? 이쪽에는, 이쪽에도 가해 자물쇠 있네요. 이거 체인식, 예. 간이 자물쇠하고 뭐 간단한 소지품 그거 넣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시트 포스트 백 이렇게 있고요. 요거, 요, 이 백이 이제 두 가지 종류가 있죠. 큰 거, 작은 거 있는데 전 작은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요 큰 거를 하면은 페-, 페달질 할 때 걸려요. 걸리는 수가 생깁니다. 여기 걸리면 안 되니까 좁은 소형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전 여기다가 이제 요 보조 배터리하고 뭐 간단한 소지품, 여기 지금 보시면은 포도당 캔디 이런 거 있죠. 포도당 캔디랑 어, 지폐 같은 거 간단하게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살짝 칼집을 내서 지금 전원선 두 개를 뽑았죠. 그리고 이제 핸드폰 붙여가지고 이제 충전하는 거고요. 요거 이제 액션캠, 액션캠 좀 하나 따가지고 붙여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벨, 예. 요거 정품 많이 비싼데 유사품이 있더라고요. 요것도 괜찮습니다. 예. 단지 설치할 때 여기 스프링이 얇은 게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아르곤 그립이죠. 요 그립이 이제 손 자세가 이제 평상시에 이렇게 잡고 있을 때도 편하지만 자세를 바꿀 때 이렇게 하다가 좀 앞에 이제 장애물도 없고 탁 트인 길이 있다, 천천히 가고 싶다 그럴 때 요걸 잡고 이렇게 탈 수도 있죠. 손목이 이제 좀 풀어지기 때문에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피로도가 덜하고. 예, 이렇게 잡고 또 좀 밟고 싶다 할 때는 요 가운데 두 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잡습니다. 여기를 잡아서 어깨 폭을 줄여서 좀 공기 저항을 낮게 <laughs> 하는, 그래서 달리는 목적으로 쓰고 있고요. 예. 평상, 평상시에는 요 자세 하나, 좀 편하게 하고 싶을 때 요 자세, 좀 달리고 싶을 때 요렇게 해서 세 가지 자세를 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예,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물병 요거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앞에 있는 거는 이제 착탈식으로 해가지고, 예, 물 마실 때 쓰는 용도고요. 요거는 이제 물 마시는 용도가 아니라 제가 이제 안구 건조증 있다 보니까 조금만 이제 달려도 이제 눈에서 이제 눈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그거 이제 잠깐 쉴 때 이제 예, 눈 주위 닦을 때 이제 물, 세안용 물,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안정적으로 꽉 잡고 있어서 주행 중에는 떨어지지는 않고요. 여기 펌프 있죠. 공기 펌프 소형 지오 제품인데 오랫동안 쓰고 있습니다. 보통. 예. 요거 펑크 패치로 수리를 하고 나서 공기를 넣어야 될 때, 예, 쓰고 있고요. 이 사이즈가 딱 이렇게 체결을 하면은 페달도 걸리지 않고 괜찮게 쓰고 있습니다. 예. 큰 부담도 없고요. 무게 부담도 없고. 예. 그래서 제가 운용 중인 장비를 보여드렸습니다. 뭐 항상 그렇듯이 제가 이렇게 운용하는 장비가 뭐 정석이라든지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아, 저렇게 꾸며서 타는 사람도 있구나, 이 정도로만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